멀티 파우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패드 멀티 파우치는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심플하게 그 아이패드를 파우치에 넣고서 가방에 휴대할 때 그 아이패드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파우치입니다. 약간 폭신폭신한 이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. 어, 내부도 보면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아이패드를 수납을 했을 때 예, 아이패드가 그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스크래치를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을 갖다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이거 간단하게 넣고 지퍼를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파우치입니다. 자, 이 파우치의 특징은 단순하게 이제 그런 기존 파우치 같은 경우는 아이패드만 넣을 수 있는 그런 파우치가 이제 대부분이었는데, 이 파우치 같은 경우는 앞쪽에 조그만 포켓이 하나가 더 달려 있어서 어, 아이패드 외에도 여러분들이 좀 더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서 뭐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는 아이폰이나 뭐 스마트폰들, 그 다음에 이제 뭐 볼펜이나 이런 터치펜 같은 거 이렇게 수납을 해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요. 요 내부에 보시면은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또 요런 이어폰을 넣을 수 있는 요런 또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이어폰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아이폰이나 그 아이패드를 사용하면서 그 이어폰을 갖다가 보관을 할 때 선이 다른 데랑 엉키, 다른 여러분들 넣은 거랑 엉키지 않도록 이렇게 이어폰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어폰도 넣고 아이폰도 넣고 그 다음에 볼펜도 넣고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납하면서 다닐 수 있는 그 다기능, 다기능 멀티 파우치입니다. 아이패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뭐 케이스나 이런 두꺼운 다이어리 케이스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순정 상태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렇게 파우치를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파우치 같은 경우는 뭐 단순하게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 약간의 여유가 있어서 아이패드만 그대로 넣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여러분들 스마트 cover 있잖아요. 스마트 cover. 스마트 cover 쓰시는 분들은 스마트 cover를 이렇게 부착을 하신 상태에서 수납이 됩니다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 멀티 파우치입니다. 또 이렇게 파우치 갖고 다니면 이렇게 또 안에다 평상시에 또 이렇게 또 스마트 cover만 또 넣어놓을 수도 있고요. 아마 파우치 같은 경우는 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해요. 어, 이렇게 굳이 아이패드를 이것저것 뭐 두꺼운 케이스를 쓰지 않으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 멀티 파우치, 그 스마트폰과 이렇게 볼펜이나 터치펜, 그 다음에 이어폰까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멀티 파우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